세계를 진동시킨 약초의 향기여. 이은재. 천왕봉의 정기를 받은 왕산과 필봉산이 동의보감촌을 포근히 감싸 안고 세계를 향해 신비의 향기를 내뿜으면 심산유곡에 묻혀있던 비밀이 풀리고 청정약초의 고장 전통의학의 보고가 열린다. 인체의 건강과 삶의 가치가 중시되는 가운데 산청은 드디어 한의학의 힘으로 생기가 돋는다. 여기 아름다운 경관 속에 들어가 보라. 허준, 유인태로 이어진 역사가 숨쉬고 있다. 한의학 역사의 테마파크 전경이 펼쳐지고 과학의 옷을 덧입힌 동의보감이 동서양의 신뢰와 박수 속에 등장한다. 곰과 호랑이 설화 속 신비를 깨고 쑥과 마늘 속에 감춰져 있던 한약의 효능이 항노화의 돛을 달고 사회를 향해 힘찬 노을을 저 나간다. 전통의학의 역사가 숨쉬는 동의보감촌에는 실용적 의술의 양생으로 인체가 공존하는 장이 열리고 석학들이 이뤄낸 연구와 혁신을 배경으로 첨단 기술을 결합한 한의학의 가치 창조로 국제적 네트워킹의 대의를 이루더니 힐링 치유의 고장 전통의학의 메카로 우뚝 섰네. 환경오염과 질병으로 가득 찬 이 시대에 생명을 보존하는 상생의 뿌리가 내리고 가무학이 한의학에 어우러져 향연을 펼친다. 하늘로 도약하는 몸짓, 왕산을 감고 도는 춤 사이를 보라. 두 손 모아 태극무늬를 그리면 화합과 신뢰의 가치가 펄럭이며 오대양 육대주가 열풍 속에 하나가 되고 이공이삼 민족의학의 대역사문이 열린다.
예.